내가 야구는 제법 잘하는데 요즘에 골프 스윙이 운동 원리, 특히 그 운동 원리를 야구에 많이 빗대는데 어떻게 하는 거지? 알려주세요, 배골프로님. 제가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가장 트렌디한 우리가 골프 스윙을 운동 원리에 적용을 시켜서 스윙하기 때문에 예컨대 예전보다 많이 비거리가 늘었죠. 당연히 골프의 장비가 좋아진 그런 이점도 있겠지만 우리가 스윙하는 방법이 예전보다 훨씬 더 자유로워졌기 때문에 비거리를 쉽게 늘릴 수가 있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몸을 역동적으로 쓰지만 그 과정에서 부상 염려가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몇 가지 수칙들만 지키시면 훨씬 더 자유롭게 파워풀한 스윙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우리가 이제 야구 스윙의 원리는 우리가 야구할 때 우리가 타자들이 우리가 이렇게 타격을 하기 전에 이 야구 배트를 눕히고 있진 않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눕히고 있다가 공이 날라오면 휘두르지 않죠. 왜냐하면 눕히고 있다가 휘두르게 되면은 우리가 골프 스윙으로 따지면 over the top, 엎어치는 스윙이 되기 때문에 탄도가 낮게 나오기 때문에 홈런 타격을 만들 수가 없죠. 근데 홈런 타자들일수록 훨씬 더 이제 셋업 자세는 약간 샤프트가 이렇게 배트가 세워져 있는 상태. 그러면서 이제 타자들이 이렇게 배트를 굴리는 것은 그만큼 헤드 무게를 느끼고 있는 겁니다. 이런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와인드업을 할 때 오히려 이 샤프트 앵글이 조금 더 반대로, 이 상태에서 조금 더 반대로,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비틀어내죠. 이런 느낌으로 트위스트를 하고 하체가 디뎌짐과 동시에 shallow가 되고 그 이후에 강하게 왼쪽 사이드가 돌면서 코너 턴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와인드업, 턴, 이렇게 강한 타격 자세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 와인드업, 턴. 자, 이런 원리. 제가 야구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동작이 좀 어설픈 부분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러한 원리를 통해서 골프 클럽을 잡았을 때도 우리가 백스윙을 했을 때 이렇게 클럽 샤프트가 shallow해지면 이 힘을 빼려고 해도 힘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태가 됩니다. 해보시면 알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힘이 빠져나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백스윙을 할 때 그만큼 샤프트가 스티프하게 올라가면 이렇게 무게감을 느낄 수 있을 정도로 무중력 상태를 골퍼님이 캐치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골퍼님이 힘을 빼려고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힘이 빠지는 느낌을 경험하실 거예요.
그리고 다운을 할 때 이렇게 스티프한 상태에서 하체가 방향을 반대로 바꾸면서 스핀을 해주시면 클럽은 자연스럽게 뉘어지게 됩니다. 만약에 이 상태에서 오른손이 힘이 세서 엎어치는 형태의 느낌을 많이 갖고 있는 골퍼분이라면 한 백스윙 정점에 올라갔을 때 다운을 하는 과정에서 살짝만, 살짝만 채를 누워주시면 됩니다. 오른쪽 어깨 라인 정도까지 백, 이렇게. 그리고 자신 있게 돌아주시기만 하면 되세요. 이렇게 제가 한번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턴. 자, 이렇게 하시면 이제 골프 스윙도 마찬가지로 야구와 같이 운동 원리를 적용해서 보다 힘을 빼고 강한 타격을 할 수가 있으니까 꼭 이 운동 원리를 이해하시고 스윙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해결되셨죠? 감사합니다. 배골이었습니다.